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아, 닭장을 좀 들렸다가 아, 산삼 그 발견한 자리를 한번 가볼까 그래요. 혹시 또 누구의 또 손이 타지 않았나 싶은 아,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아, 아유, 닭장도 이게 다 무너졌어요 지금. 이게 넓게 되어 있던 건데 다 무너졌습니다. 아, 닭이 좀 다, 어, 그 뭐야, 그 쪽제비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닭을 다 죽이고 한 마리가 남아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름이 또 어디 갔나? 그래도 이거 한 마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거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아, 이쁘게 많이 컸어요. 어, 굉장히 이뻐요 지금. 그죠? 굉장히 이쁘게 많이 컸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이게, 어, 그래도 잘 견디고, 어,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어, 밥도 지금 많이 남았네요 보니까. 어, 밥이 좀 많이 남았어요. 음, 이제 물만 좀, 이제 물만 좀 싹 좀 갈아주고 그러면 그냥 한동안은 또 잘 먹을 거예요. 지금 이거 이 정도 밥량이면은 이것만 가지고 또 한참 먹는데, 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도 이런 것들 다 주워 먹으니까, 어, 그래도 많이 좀 푸짐하게 좀 넣어놓고, 어, 이렇게 해야만이 될 것 같아요. 아, 이런데도 얘가 또 보금자리를 이렇게 파놨네. 어, 겨울에는 이제 춥지 않게끔 뭘 좀 갖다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어, 닭이 자란 데 있어서는 보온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어, 여기 좀 풀만 좀, 어, 건조를 좀 시켜서, 어, 풀만 좀 깔아줄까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는 물통을 좀 청소를 좀 해가지고, 어, 요걸 좀 해주고, 어, 그리고 나서, 어, 저 산삼 발견해 놓은 자리, 어, 그쪽을 좀 무사한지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자, 이제, 어, 물도 이렇게 깨끗하게 갈아줬고, 어, 아무리 짐승이긴 하지만, 음, 그래도, 어, 그릇을 깨끗하게 닦아 놓고, 어, 이렇게 이제 밥도, 아, 많이 주워놨습니다. 밥은 뭐 이 정도만 가지면 한 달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물도 깨끗하게 갈아줬고, 이제 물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와서 물만 좀 보충해주고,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어, 닭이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음, 그래도 늘 항상 한 마리가 이게 불안하고 그랬었는데, 어, 그래도 잘, 어, 살아가고 있어요. 예, 얘가 조금 위험을 감지하고 그러면, 어, 얘가 이 위로 올라갑니다. 아, 이거, 그리고 동물들이 들어왔었는 모양인데, 이거, 이거는 닭이 뜯은 게 아니고 동물들이 들어와서 뜯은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 비닐이가 굉장히 이거 질긴 거거든요. 아, 참. 이렇게 닭을 더 넣어주려고 해도 불안해서 넣지를 못하겠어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아, 참. 외로워할 것 같아서 한 마리를 좀 넣어줄까 싶은데, 아, 쉽게 결정을 못 내리겠네요. 이것도. 뭐 여기저기 막 구멍을 막 뚫어놨어요. 보니까. 아, 여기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고, 어, 동물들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동물들이 들어오긴 들어오나 봐요. 어, 얘가 그러니까 동물들이 들어오고 그러면, 어, 도망다니고 막 이러는 모양이에요. 아, 이걸 좀 어떻게 보완을 좀 해가지고 더 좀 넣어주든지 외롭지 않게 좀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음, 그것도 좀 쉽지가 않네요. 보니까. 아, 이제 산삼 있는 데로 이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가을이 되고 그러니까, 아, 요것도 좀 국화과인데, 아, 이 야생화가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 아, 이쁘죠? 여기도 보니까 요거는 이제 이파리가 떨어지고, 아, 여기도 보니까, 아, 요렇게 이쁘게 폈어요. 예. 요런 것들을 내년에는 좀 어떻게 저쪽에다 뽑아다가 좀 이식을 좀 해 놓을까 싶은 생각도 있어요. 아, 여기도 보게 되면은, 어, 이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이쁘죠? 네, 이쁘게 폈어요. 네. 이쪽을, 어, 좀 이제 너무 울창하고 그래서 이쪽도 좀 나무를 좀 어느 정도 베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어, 산양삼을 도둑을 맞은 자리예요. 이 밑에까지. 어, 이러다가 보니까 나무 숲이 우거져서, 어, 사람이 들어와도 몰라요. 개는 막 짖어대는데, 어, 사람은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개가 짖을 때마다 올라와, 저 올라와 볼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고, 어, 그러다가 보니까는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아무튼 나무를 잡목들을 좀 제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만이 어, 나중에 뭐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어, 개가 짖고 그러면 이제 또 어, 한번 올라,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 볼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여름 두릅이라 그래 가지고, 아, 요거는 이제 어, 봄부터 시작을 해 가지고 가을 서리 내릴 때까지 따먹을 수 있는 그러한 두릅이에요. 이게 요 뿌리 근삽을 해놨는데, 아, 이것들이 이제 저렇게 이제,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 큰 것들은 꽤 많이나 컸고, 어, 작은 것들도 이렇게, 어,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여름 두릅인데, 어, 이것도, 어, 약성이 좋습니다. 어, 뭐 여름 내내 따먹을 수도 있는 그러한, 어, 것들이고, 그래서, 어, 요거는, 어, 무릎 관절이라든지 뭐 일반 두릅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어, 싹 자체가 좀 틀리죠. 이거는 난개 싹 자체가 틀리고, 어, 이것도 이렇게 좀 나와 있거든요. 여기도 꽤 많이 심어 놨는데, 어, 뿌리 근삽을 많이 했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뿌리가 죽지 않고 살아 있으면 또 나옵니다. 이게 계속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게, 어, 뿌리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만 심어 놔도, 어, 지금 이제 이렇게만 심어 놔도 이쪽으로는 다 퍼질 거예요. 이게. 어, 지금 저 위에까지 다 심어 놨는데, 어, 이게 다 퍼질 거예요. 이게. 이거 뭐 향도 짙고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 일반 두릅하고는 맛 자체가 좀 조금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한데, 어, 요것도 이제 뭐, 어, 삼겹살에 쌈을 싸 먹는다든지, 어, 그런 용도로도 굉장히 좋고, 아, 초장에다가 이걸 찍어서 먹는 것도, 어, 괜찮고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 우산나물이라고 하는 건데, 네. 어, 요거 지금 이제 단풍이 다 들었어요. 어, 단풍이 다 들고 그래서, 어, 어, 지금은 억세서 이제 못 먹고요. 이제 봄 돼서 이제 요런 것들은, 어, 좀 따가지고, 어, 건조를 시켜 놓게 되면은, 어, 묵나물로도 좋고, 어, 이게 이제 그 뱀에 물렸다든지 이게 해독작용이 좋습니다. 예, 우산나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게 향도 좋아요. 이게 먹을만 합니다. 쌉쌀하니. 이게 이제 뭐 삼겹살에 살짝 데쳐 가지고 삼겹살을 싸 먹어도 되고, 어, 어, 여러 용도로다가 먹는 방법들이 많아요. 이게 묵나물로도 괜찮고, 어, 괜찮습니다. 우산나물이, 이 산에 우산나물이 굉장히 많아요.
예, 우산나물이 많습니다. 여기가. 이게 전부 다 이거 다 우산나물입니다. 이거 다. 예, 아무튼 올 겨울에도 어, 이쪽을 나무를 좀 많이 베어야 될 것 같아요. 잣나무들을. 어, 그래야만이 이제 좀 내가 좀 관리하는 데도 좀 도움이 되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어, 산삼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 여기도 이제 산삼을 캐다가, 아, 이식을 해놨어요. 여기도. 그 지금 뭐 싹대가 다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아, 누가 손이 타지 않았으면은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또. 어, 하도 이제 산에는 그 사람들이 뭐 약초 처리되게 되면은 막 올라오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어, 그 도난을 많이 당해요. 그 요번에 그 산양삼 심어 놓은 것도 여섯 명이 와서 캐갔다 그러는데, 그 배낭 하나씩 가득치 채워 가지고 간다 그러면 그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이게 지금 뭐, 어, 산양삼 같은 경우에는 뽑을 게 별로 없어요. 지금 현재. 아, 여기도 이식을 해놨는데 보이지를 않네. 여기가 한, 한 열 몇 뿌리 정도 될 건데, 산삼을 이식, 이식해 놓은 게 한 열 몇 뿌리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나도 안 보이네, 지금. 아, 이게 또 누가 손 탔나? 음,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지금 현재 싹대가 떨어져서 그런지 지금 현재 하나도 보이지를 않아요. 지금 현재. 어, 지금 하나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 이런. 그 요거는 뭐, 어, 싹대가 떨어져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도난을 당했는지 잘 알 수가 없으니까 내년 봄에 여긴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어, 산삼을 발견해 놓은 자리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좀, 아, 경사가 좀 심하죠? 예, 경사가 좀 심합니다. 음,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가긴 와가는데, 어, 여기 어디쯤에 있는데 산삼이, 아, 이제 싹이 다 이제 완전히 뭉그러졌네요. 음, 그래도 여기는 지금 여기 이제 단풍이 들어서 이거 자빠져 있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산삼입니다. 어, 단풍이 들어서 자빠져서 지금 보이지를 않고, 아마도 그럼 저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일월 공산이 굉장히 큰데요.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요게 이제 씨가 떨어져 가지고 요게 이제 씨가 떨어져서 나온 것들입니다. 산삼이. 요것도 마찬가지고, 어, 요, 요거 이제 새들이 먹고 이제 똥을 싼 거예요. 요, 요 나무 있는 데에서. 그래가지고 요, 요 나무 있는 데서 이제 새들이 먹고 똥을 싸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것들이 요게 산삼 새끼들입니다. 이게. 요것도 그렇고, 예. 그리고 이제, 아, 요 아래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아, 요 아래도 또 발견을 또 했어요. 여기서 이제 얼마 떨어지지 않은 데인데, 아무튼 요거는 아직 뭐 손이, 손이 타지 않은 것 같아요. 요 아래로 한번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도, 자, 여기도 지금 현재, 아, 산삼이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도 산삼이 한 뿌리가 있고, 요런 것들이 이제 내년에는 또 씨앗이 떨어져, 씨앗이 또 떨어지게 되면, 어, 몇 년 있다가는 또 여기서 산삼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요 근방에 또 산삼이 또 왜 생기느냐 하면, 새들이 이걸 먹고 똥을 싸면 또 산삼이 또, 또 생기게 됩니다.
아, 그리고 요 위에도 지금 현재 어, 산삼을 발견을 한 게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어, 새들이 먹고 똥을 싼 거예요. 어, 지금 저 요것도 지금 산삼이거든요. 예, 요것도 산삼입니다. 어, 새들이 먹고 똥을 싸가지고 요 나무 있는 데서, 어, 요 나무 있는 데서 새들이 먹고 똥을 싸가지고, 어, 요게, 어, 나온 산삼이고요. 그리고 저 위에 보게 되면은, 어, 요것도 산삼입니다. 요거. 요거. 요것도 지금 산삼이에요. 요것도 이제 새들이 먹고 똥을 싸가지고, 어, 생긴 산삼입니다. 아, 요것도 이제 몇 년 있으면은 요것도 씨앗을 맺힐 거예요. 그러면은 요 근방에 산삼이 또 나옵니다. 지금 여기도, 어, 산삼이 지금 그럭저럭 해가지고 한, 한 열 몇 뿌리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어, 크고 적은 것까지 다 합치게 되면, 어, 그러게 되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산삼이, 이거를 내가 캐지를 않고 놔둔다 그러면, 아, 산삼이 계속 열리게 됩니다. 이 자리는. 예, 나중에는 이쪽 근방을 또 한번 더 찾아보려고 그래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완전히 주저앉아 가지고, 어, 산삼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막 이게 우거져 있고 그래서, 어, 찾기가 힘들어요. 어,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어, 날씨가 좀 차가워지네요. 아, 아유, 이제 이 산은, 산은 겨울이 굉장히 빨리 옵니다. 아무래도 올 겨울에도, 아, 굉장히 추울 것 같아요. 여기도. 어, 아무튼 뭐, 산 쪽은 이렇게 험합니다. 굉장히 험해요, 산 쪽이. 예. 어디를 봐도 뭐 사람이 다닐 수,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낙엽이 이렇게 많이 지고, 아, 봄, 여름에 이제 이게, 어, 잎이 많이 무성하고 그러면, 아, 여기는 다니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데는. 예. 근데 지금 현재 낙엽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닐 수는 있는데, 아, 낙엽이 많이, 저기 저 이파리가 많으면은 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벌레들도 많고, 아무튼 이렇습니다. 아, 산은 올라오면 늘 항상 이렇게 보면 좋아요. 어, 바람 자체도 너무나도 좋고 신선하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